우와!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우박 피디입니다. 오늘도 제가 약간 맛있는 리뷰를 하나 준비했거든요. 바로 최근에 페이스리프트된 ev6. 이거는 페이스리프트가 된 버전은 아니에요. 그럼에도 충분히 상품성이 있고 이거보다 더 좋은 ev6 페이스리프트라면 구입할 용의가 있다. 지금 이제 간단하게 좀 살펴보면은 외관 미쳤습니다. 기아의 좀 외관을 살아가는 것 같아요. 좀 각지고 멋있고 로고가 딱 바뀌면서 뭔가 아이덴티티를 확 더 정립하지 않았나. 뒤에 테일 램프가 막 이어져 있고 앞에는 더 멋있어졌어요. 앞부분이 확실히 많이 바뀌었는데 어, 이브이나인은 솔직히 사회 초년생들이나 엄청난 성공을 이루기 전까지는 솔직히 좀 사기 좀 부담스러운 가격이긴 해요. 근데 ev6 어, 차도 은근히 크고 내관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기아 로고 새롭게 바뀐 들이다 뭐 킨이다 뭐 이런 것들 많았는데 전에 그 조약돌 로고를 한번 보시고 보시면은 확실히 다릅니다. 전원 버튼이 있으니까 한번 눌러볼게요. 어, 기아 로고가 반겨주고 있고, 와, 이게 파노라믹인 것 같으면서
오늘 날씨는 구름이 많고 요.
아, 구름이 맑다 진짜. 여기에는 그냥 약간 비어있는 공간이에요. 그럼에도 이렇게 panoramic 형태로 이렇게 깔끔하게 만들어 놓으니까 어, 뭔가 고급진 느낌이 확 드네. 자, 그리고 제가 애증하는 조그 형식의 기어가 또 들어있네요. 그래도 기어 방향에 또 하나 없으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헷갈릴 일 없이. ev6 칭찬해! 전기를 바로 끌어다 쓸 수 있는 브이투엘이 있어요. 여기서 야, 이게 전기차의 묘미거든요. 여기 나중에 뭐 전기장판이나 뭐 이런 것들 다 쓸 수 있는 헤드룸이 굉장히 많이 남습니다. legroom도 괜찮은 것 같고요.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조금 아쉽다. 이 gv70 때는 좀 여유 있게 남았거든요. 근데 이게 살짝 오, 이게 최대, 최대의 장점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니 이쪽이 완전 플랫하니까 이 후열이 플랫해서 굉장히 좋다. 이게 미쳤어. 이게 <laughs> legroom이 미쳤어. 레, legroom이 주먹이 세 개가 남아. 세 개가 앞으로 당긴 것도 아니거든요. 아니 거의 네 개, 거의 네 개가 남아. 이런 미친 너무 널널해가지고 진짜 깜짝 놀랄 정도입니다. 이거는 진짜 뭐 한 뼘이 남네? 아니 이거는 진짜 후열의 만족감이 너무 높을 것 같아요. 차 후열에 탔다는 느낌이 아니라 한 공간에 있는 것 같다는 느낌이야. 와, 이거는 진짜 누구 태울 때 너무 좋겠다 진짜로. 이것도 제 생각에는 약간 칭찬할 만한 부분인 게, 저희가 항상 센터 패널에 에어컨 있잖아요. 가운데 탄 사람 막 몰빵당하고 이런 게 있는데, 옆에서 이제 프라이빗한 이 에어를 맞을 수 있다는 게 굉장한 칭찬할 만한 점이다. 그게 또 하나 있네. 여기 밑에. 와, 여기 밑에가 또 공간이 있네. 그럼 제가 여기다가 가방을 놓을 필요가 없겠죠? 여기에 딱. 항상 저희 남자들의 고충 뭡니까? 여기가 사실은 와이프나 여자친구 자리이기도 한데 여기는 사실 내 가방 자리야. 가방 들고 와가지고 여기다 딱 놓고, 현실은 그러지 못하단 말이야. 여기 놨다가 어? 자기 왔어? 그러면서 이렇게 딱 다시 뭐 뒷좌석에 넣던가 이렇게 하는데, 그냥 타면은 바로 밑에다 놓고 어, 자기야 어서와! 약간 요런 거, 요런 감성. 그래서 여기에도 뭐 C타입이라던가 C거잭, C타입 하나 더 있고요, 충전용. 그 다음에 여기 유에스비 포트가 아주 여유롭게 있습니다. 이거 칭찬해. 백 퍼센트 충전이 되어 있고요. 사백십삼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에어컨을 끄면은 사백오십칠 정도 주행거리가 나와요. 이거는 롱 레인지 모델이다. 근데 이게 배터리 용량이 칠십칠 정도 되거든요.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거의 한 팔십 대가 됐어요. 그냥 모델도 사백육십. 그러니까 거의 롱 레인지를 뛰어넘은 수준인 거지. 그러면은 사실상 대한민국에서는 거의 무적이야. 장거리 출장을 많이 간다거나 이런 수준이 아니라면은 한국에서 생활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는 주행거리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사백십삼 정도, 저희가 이십육 점 이 킬로미터를 오늘 주행해 볼 겁니다. 아, Let's go! 아, 근데 진짜 이 초창기 때 제가 이브이식스를 한 번 더 탔었거든요. 초창기 이브이들은 약간 그런 소리들이 있잖아요. 쥐, 약간 호버드론, 호버드론 타는 듯한 그 느낌들이 있는데, 아, 많이 없어졌다. 그리고 되게 정숙해졌어요. 초창기 때 이브이 타고 좀 신물 나셨던 분들은 다시 한번 타보셔도 될 것 같아요. 다른 차가 되어 있어. 되게 정숙하다. 이걸 타고 나서 또 레이 이브이를 타면은 뭔가 와, 레이 이브이 어떻게 타냐? 약간 이런 느낌이 들 정도로 부드러운 회생 제동 상태거든요. 근데 한 번씩 몸이 이렇게 떠요. <laughs> 회생 제동 때문에 내 몸이 떠. 그 정도야. 많이 밟고 있는 정도도 아니거든요. 삼십 정도로 밟고 있어요. 와, 이렇게 막 울컥울컥하는 택시기사분들, 원래 약간 이렇게 울컥울컥하는 약간 똑똑 하시면서 <laughs> 운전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그런 분들이 이 전기차를 타면은 이 승객이 굉장히 멀미할 가능성이 농후하다. <laughs> 울컥울컥해서 상당히 불편하긴 한데 그 영향인지 모르겠지만 주행 가는 거리가 늘었어요. <laughs> 주행 가는 거리가 약간 상승하는, 어, 전기를 내가 만들어냈다. 약간 자전거 타면서 이제 전구 키는 사람들 있잖아요. 약간 그런 느낌이 드네요. 제가 고통 감속 한번 해볼게요. 그렇지? Oh my God. <laughs> Oh my God. 아까 사백십사였잖아요. 거리가 늘었어. 미친 거 아니야 진짜? 사백이십이에요. 보람이 있다. 내가 전기를 만들어내는 운전을 한 거잖아. 배터리 구십구 퍼센트야. 지금 계속 왔는데. 네, 이렇게 주차를 완료했고요. 근데 아까 생각해보니까 아까 사백십삼이었는데 지금 구십오 퍼센트. 그 다음에 전비가 칠 점 오가 나왔어요. 이십육 킬로미터를 달려왔는데 칠 킬로미터가 줄었어. 이십육 킬로미터를 달려왔는데 칠 킬로미터 전비가 칠 점 오가 나오고 있어요. 아, 이거 힘 조절 잘못했나? 어? 제가 니로 운전자지 않습니까? 제가 그때 당시에 연비가 어, 이백 킬로미터 정도 나왔었거든요. 아, 힘 조절 잘못했나? 칠 점 오? 전비 칠 점 오 킬로미터 나오는 전기차가 어딨어? 그럼 내가 살게. 내가 살게!
진짜 괜찮은 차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아 이게 신차를 리뷰할 수 있으면 좋은데 기아분들 보고 계십니까? 제가 이 제가 이렇게 리뷰도 열심히 하고 하는데 한번 나중에 연락 주세요. 항상 열심히 하겠습니다. 화이팅! 아무튼 이 기아의 아들 전기차는 이제 브랜드 이거를 다 초기화시켰어요. 얼마만큼 이제 주행거리를 잘 만들고 효율성을 잘 만들어내느냐, 그 안에서 어떻게 상품성을 만든 다음에 가격까지 잘 측정하느냐, 이 싸움이거든요. 새로운 시장, 새로운 국면에 다다르게 됐습니다. 그 시장은 중국도 예외는 없습니다. 중국도 항상 주시해야 되고, 한국, 한국 차도 잘할 수 있어요. 잘할 수 있고 좋은 차 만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은 기대를 가지고 저희는 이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이 시간에 뵙겠습니다. 우바!